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일 학년도 이 학기 부산대학교 SW-X 문제해결 경진대회 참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학과는 산업공학과이고 학번은 이공일구 이칠오사이입니다. 수강 분반은 지이 일공일공공 다시 일일공이며 이름은 조상민입니다. 프로젝트 개요는 다음과 같습니다. 주제는 투자 손익 현황 관리하기입니다. 주제 선정 이유는 요즘 이십 대의 젊은 사람들도 시대가 변함에 따라서 투자를 이른 나이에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자신이 얼마를 투자했고 얼마의 손익이 났는지를 체계적으로 정리하고 관리하고 확인하는 사람은 거의 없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사람들이 자신의 손익 변동 추이가 어떠한지를 확인하기 쉽도록 도움을 주기 위하여 다음과 같은 프로그램을 만들어 보도록 하-, 만들어 보았습니다. 문제는 다음과 같습니다. 투자 손익 현황을 관리하는 것이고 총 매수액, 현재 자산을 입력받아 날짜, 매수총액, 현재 자산, 수익률, 순이익을 표로 정리합니다. 그리고 거래 횟수별 순이익 변화 추이 그래프를 확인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먼저 기본 투자금, 현재 자산과 현재 자산을 입력하면 손익 등 다른 기타 값을 계산합니다. 그리고 그 기타 값을 투자 내역 표에 정리하고 그 다음 이익 추이 그래프도 제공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결과 화면은 다음과 같습니다. 왼쪽에 보시면 이제 입력한 값에 따라서 이제 그 다음과 같은 항목들로 분류하여 체계적으로 정리하였고, 이제 오른쪽과 같이 순이익이 어떻게 변화하고 있는지 볼, 한눈에 볼 수 있도록 그래프로 정리해 보았습니다. 시연 동영상 재생하겠습니다. 시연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다음과 같은 함수를 정의했습니다. 매수총액과 현재 자산을 입력하게 되면 날짜, 매수총액, 자산, 수익률, 순이익의 결과값을 도출합니다. 프로그램 사용자는 두 가지 메뉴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일 번은 거래 내역 추가이고 이 번은 그래프 확인입니다. 일 번을 선택하게 되면 다음과 같이 어카운트 파일에 씨에스브이 형식으로 저장됩니다. 현재 어카운트 파일은 날짜, 매수총액, 현재 자산, 그리고 수익률, 순이익 이렇게 기본적으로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만약 일 번이, 일 번과 이 번이 아닌 다른 항목을 선택하게 된다면 유효하지 않은 명령이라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그러면 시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 번과 이 번이 아닌 다른 숫자를 입력했을 때는 다음과 같이 유효하지 않은 명령임을 전달합니다. 거래 내역을 몇 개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과 같이 어카운트 파일에 순서대로 저장이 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다음은 그래프를 한번 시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과 같이 현재 순이익이 어떤 추이를 그리고 있는지 한눈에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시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참여 소감입니다. 실생활의 문제를 제가 직접 프로그래밍해서 해결할 수 있다는 것이 매우 뜻깊게 다가왔습니다. 따라서 이제 다음에는 이제 더 실력이 발전하게 되면 더 높은 수준의 문제 해결을 직접 해보고 싶습니다. 이상으로 경진대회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